의정부에서 효순이, 미선이 땅크차에 쳐 죽인 거 있죠.
예, 예.
그 사람들이 치사 혐의로 군사재판을 했습니다. 미국 정부 재판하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무죄요.
네.
왜 무죄인 줄 알아요?
왜 그렇습니까?
군사훈련장에 미군탱크가 어린 중학생이 왜 나타납니까? 무슨 이유로 나타납니까? 이해가 됩니까? 안 됩니까?
안 되죠.
안 되죠.
네.
첫 차에 치어 죽었으면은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과실치사가 성립이 돼요. 형법에. 미선이 효순이는 두 번째 차에 치어 죽었어.
미순이 효순이가 두 번째 탱크에
치어 죽었어요. 이것은 과실치사가 아닙니다. 이거.
네네. 사이에 들어간 거니까요.
타살입니다. 밀어넣은 사람이 있어요.
네, 왜냐면 첫 번째 탱크가 있고.
내가 알고 있어요.
네네.
내가 그걸 목격한 사람한테 들은 얘기예요.
네.
근데 나는 우리 기관에 다 보고를 했습니다.
네네.
이 역사 인식을 잘못된 거예요. 다 잘못된 거예요.
이거 완전 테러네요. 테러 공작이네요.
말도 못합니다.
많은 반미 어떤, 네, 반미 활동을 위한.
반미, 그 바람에 노무현이가 대통령이 당선.
그 당시에 또 부정선거 의혹도 있었는데요. 전자개표기.
근데 그 당시는 부정선거가 있었다고 보면은 확정을 잡은 일은 없어요.
확증은 못했군요.
그런데
노무현 당시에는 미국이 물증을 못 잡았지만 2024년 이분의 입장을 들어보시죠.
부정선거에 대한 규탄이 한마디도 없습니다. 국민이 그렇게 떠들어도 우리나라 최고의 공무원인 대통령이 부정선거에 대한 자기 입장이 표명이 한 건도 없고, 그 당시에는 그 미선이 효순이 사건 이후로 반미 감정이 막 붙어가지고 노무현이가 반미주의자니까 대통령이 됐어요.
네.
이 현대사를 젊은 사람들이 제발 좀 알기를 원합니다.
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널리 공유됩니다.